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sun스탁TV 자스민입니다. 오늘은 그 자연과 환경의 차트를 한번 놓고 매수 타점이 어디인지 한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그동안에 공부했던 그런 개인적인 관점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절대 추천주나 어떤 그런 종목이 아니라는 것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자, 자연과 환경을 보시면 지금 추세선을 한번 그어볼까요? 최근 좀 짧은 추세선으로는 이렇게 그릴 수 있고, 또 바닥권 추세 이렇게 또 그릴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단 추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고, 또 저점 구간을 이렇게 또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조금 지저분하고 복잡한데요. 다 흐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어떤 추세가 형성이 되면서 지금 그 주가가 다시 되돌림 현상이 나오고 있는데, 보면 그 주가가 이렇게 빠질 대로 빠진 상태에서 가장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게 이 거래량입니다. 거래량, 큰 거래량이 한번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랐다가 다시 빠져서 어떤 저점을 형성하고 다시 그 상승의 어떤 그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여기 그 하단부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지만 거래량이 굉장히 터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그 손이 그만큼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그런 것을 나타냅니다. 자, 그러면 그 일간파의 좀 큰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던 그런 그 빠지고 거래량이 거의 없던 그런 종목이 이날 보면 그 13%대 올라가면서 이날 음봉날 아주 큰 윗꼬리가 나오면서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간 이 음봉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 3일 후에 큰 장대 양봉이 나오고 주가가 이렇게 빠지면서 한 4, 5개월 정도 횡보를 하다가 본색을 드러내면서 이렇게 그 상한가 하나와 그 떠 있는 도치 모양의 어떤 그 양봉이 크게 나오고, 그리고 나서 상당히 그 긴 시간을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해 줬습니다. 자, 모양만 봐서 윗꼬리 나오고 빠지고 윗꼬리 나오고 빠지고 윗꼬리 나오고 빠지고를 반복하면서 이렇게 어떤 그 상한가 하단을 깨지 않으면서 유지하면서 이렇게 추세를 돌려주는 그런 자리가 나왔습니다. 이런 자리에서 잘 견뎠다고 하면은 이후에 보시면 이렇게 거의 상 하나의 그 큰 폭의 어떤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런 자리가 나왔습니다. 이날 상한가는 아니지만 거의 한 20% 정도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눌림목 이후에 지금 현재 또다시 그 상단의 그 박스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. 자, 여기서 가장 큰 포인트는 지금 이 후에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 것인가, 이런 것은 사실 뭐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. 어떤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정도 그런 느낌으로 말씀드릴 수 있지만, 이 종목이 어떤 뭐 확실하게 상승을 한다 이런 것은 뭐 정말로 이 자연과 환경을 리드하는 그런 세력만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들이 결국 주가를 상승시키면 상승을 할 것이고 하락을 시키면 또 하락을 할 것입니다. 자, 그런 어떤 과정들을 미리 파악해 보기 위해서 지나간 그런 차트에 대한 분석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인데, 자, 여기서 보면 그 보시면 이런 자리 정도, 여기 이 자리 정도, 여기서는 굉장히 확신을 가져도 되는 자리로 보입니다. 자, 바닥에서 박스를 한번 만들었고, 큰 거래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가가 안 빠진 이런 자리, 이런 자리를 뭐 요 하단 부위를 되도록이면 하단 부위를 노려서 이렇게 수익을 챙겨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그 일간파상에서 어떤 자리가 급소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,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그 장대 양봉이 나왔지만 이렇게 그 하단 부위까지 내려오니까 다시 상승을 하면서 다시 파동을 주면서 이 구간만 해도 한 20여 프로가 이렇게 상승의 어떤 수익 구간이 생겼습니다. 이렇게 어떠한 주식이든지 거래가 이렇게 상당히 활발하게 늘어나면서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면서 큰 수익 구간이 생기는 것, 이런 것들을 잘 유심히 눈여겨보시면 다음에 나올 그런 차트들, 특히나 거래량이 이렇게 한번 터진 이후에 나오는 이런 눌림목들 이후에 지금 움직임은 늘 그 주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저도 요 부근쯤에서 이 종목을 어떤 발견을 해서 운이 좋게 발견을 해서 이쪽 파동 구간에서 괜찮게 수익을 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차트를 다시 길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 다시 한번 짧게 설명을 하면 이런 대략적인 어떤 저점 구간을 이렇게 한 번 더 확실하게 깨고 다시 저점을 만들고 거래량이 이렇게 붙으면서 그 일간파상 N자형 이런 어떤 파동 이렇게 나오는 이 자리가 매수의 급소였다는 것을 지나간 어떤 그런 과정 속에서 느낌이 확실하게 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오늘 그 자연과 환경의 매수의 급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자연과 환경도 분명히 그 테마와 관련되어서 움직이는 그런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향후 흐름을 한번 유심히 지켜보도록 해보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자연과 환경의 어떤 매수의 급소, 일간파상에서 눈에 띄는 매수의 급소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제 영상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